요즘은 카니발 roof box 하면 랜드마스타죠. Roof box 장착을 생각하시는 고객님들은 차량 구매 시 썬루프 옵션은 제외하시더라고요. 썬루프가 있어도 랜드마스 플러스 roof box 장착은 가능합니다. 장착 전 차량 지붕 위에 roof rack 2개는 탈거가 되며 장착 전 제품 검수를 한 후 roof box를 올려드립니다. Roof box 장착 시 모든 차량의 보강재를 깔아드린 후 작업을 진행합니다. 국내 FRP 제품 중 roof box 뚜껑에 지게차 발을 넣어 들어 올릴 수 있는 강한 악력과 상판 1쪽 80kg 정도 무게를 지탱하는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 키와 연동되어 사용되는 원터치 전원 스위치 방식으로 편리하고 한 개의 통고 몰딩이 누수와 물고임을 방지해줍니다. 문이 열린 쪽에 자동으로 LED 조명이 점등되어 야간 수납에 편리합니다. 24kg 좌측 우측 4개 가스쇼바를 적용 쇼바와 안정성 있는 경첩 bracket 구조 방식으로 4개의 가스쇼바가 문을 여닫음 시 뒤틀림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줍니다. 주행 시 떨림 뒤틀림 풍절음을 완벽하게 대응 공기 저항을 역학적으로 처리하여 속도 제한이 없으며 고무 몰딩 및 리벳 마감 처리가 외부로 전혀 노출되지 않아 리무진 스타일을 연출합니다. 차량에 awning을 장착하려면 보통 가로바 2개를 장착하고 awning을 장착하게 되죠. 하지만 랜드마스타 플러스 roof box에겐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랜드마스타 플러스 roof box에 직접 awning bracket을 고정 후 awning을 장착할 수 있어요. 전 매장에는 유일 awning과 피아마 awning을 보유 중이며 타사 awning과도 호환이 가능합니다. 가스쇼바 24kg 4개가 문을 여닫음 시 균형을 잡아 뒤틀림 뻑뻑함이 없으며 초딩생 여성분들도 손쉽게 여닫이가 편리하며 영상으로 확인해보세요. 샤크 안테나 처리 방식은 두 가지 중 선택하시면 되고 선택을 안 하시면 roof box 위로 올려 장착이 됩니다. 샤크 안테나를 roof box 위로 올린 저희 샘플 차량이 시범 운행을 다녀왔습니다. 파주 운정 이마트, 파주 아울렛, 킨텍스 오피스 모두 2.1m 표시되어 있었고 통과 가능했습니다. 시흥에서부터 방문해주신 고객님께서는 사이드 스텝의 인기 상품 GSC 북미 수출형 사이드 스텝도 함께 장착하셨네요. 사이드 스텝은 미끄럼 방지, 문콕 방지, 측면 추돌 시 차체 보호 역할과 노약자분들의 편리한 승하차를 도와주는 RV, SUV 차량의 필수 품목입니다. 대원지프랜드에서는 사이드 스텝 장착 시 소음 방지 흡음재를 부착하여 드리고 있어요. GSC 북미 수출형 사이드 스텝에는 기아 제뉴인 사이드 스텝에 장착되는 동일한 통 알루미늄 bracket을 사용합니다.
본사 매장에서는 루프 박스 외의 다양한 제품, 사이드스텝 바디킷 빌스콘티, AP 튜닝 그릴 등 모든 제품을 바로 즉시 장착이 가능하며 현금, 카드 동일 가격을 적용합니다. 또한 많은 이벤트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카니발 KA4 차량의 풀튜닝된 샘플 차량이 대원지프랜드에 주차되어 있으니 실제로 보시고 작동해보세요. 외곽순환도로 고양 IC 출구에서 1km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